아빠가 엄마를 감싸 안고 여기서 진통이 올 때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숨을 부드럽게 내쉬어보세요. 자, 이 호흡이 내 몸을 감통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진통이 올 때 막 손끝, 발끝 모든 몸이 다 아파지거든요. 이때 호흡으로 내 배 아래쪽과 아이랑 의식을 집중하면은 감통의 효과도 있고 아기에게도 산소가 전해지면서 아기도 그 통증을 많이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코로 숨 마시고 숨을 뱉어내세요. 그렇죠. 이때 아빠는 무엇 하면 되냐면 코로 숨 들여 마시고 호흡을 부드럽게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귀에서 어깨까지 손바닥으로 마사지를 한번 해주세요. 호흡과 같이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가락 끝을 어깨 쪽으로 가져가서 부드럽게 마사지 갑니다. 좋아요. 자, 이때 아빠는 머리 뒤통수에서부터 날개뼈 브래지어 끈까지 하트 모양을 만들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서 엄마의 목의 긴장을 풀어내줍니다. 좋아요. 자, 이때 긴장이 조금 풀리셨으면 진통이 계속 쭉 가진 않아요. 왔다가 쉬었다가 하거든요. 자, 쉬시는 타이밍에 아빠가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그렇죠. 산모님도 같이 골반을 왔다 갔다 움직여내주세요. 이때도 호흡과 같이 움직임을 주시면은 훨씬 더 내 몸의 수축이 많이 이완되고 그리고 긴장감이 해소되실 수 있어요. 코로 마시고 내쉬는 숨 좋아요. 자, 근데 조금 더 몸이 괜찮아졌어요. 그럼 엉덩이를 살짝 살짝 들어보세요. 오른쪽 엉덩이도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숨 후. 그렇죠. 골반의 공간을 열어내서 아기가 좀 더 많이 움직여낼 수 있게 해주는 동작이에요. 아기가 잘 움직여내면은 출산하실 때 산도를 통나, 통로로 나갈 때도 조금 더 편하게 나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좌우로 움직였다가 내가 조금 더 괜찮아졌다. 그러면은 몸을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하나, 천천히. 골반이 아기 집 문이라고 그랬죠. 집 문을 아주 크게 움직여서, 그렇죠. 공간을 늘려내는 거예요. 내쉬는 숨 뱉어내세요. 아주 잘하셨어요. 다시 코로 마시고 크게 원을 그려서, 그렇죠. 자, 그렇죠. 반대쪽도 같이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어내게 숨. 좋아요. 다시 코로 마시고 크게 원 그렸어요. 내쉬는 숨 크게 회전. 그렇죠. 고관절이 옆으로 벌어지고 꼬리뼈도 뒤로 쭉 빠져서, 그렇죠. 아기가 나올 때 훨씬 더 부드럽게 공간을 넓혀내주는 겁니다.
다시 제자리 동작하시면 돼요. 앉으셨을 때 정해진 자세는 없지만 가능하시면 골반을 이렇게 아기집 문이라고 생각하고 좀 열어내주세요. 발을 지그재그로 해서 아웃하시고 짐볼을 감싸 안으시고 목의 긴장이 풀리게 우리 아가를 바라보시면서 그냥 이렇게 툭 떨어뜨리세요. 거기서 코로 숨을 마시고 부드럽게 후 나의 몸의 무게를 짐볼을 다 실어내고 아래쪽으로 숨을 밀어냅니다. 다시 들여 마시고 부드럽게 숨을 뱉어냅니다. 자, 이때 혹시 아빠가 있는데 내가 앉는 게 편하다, 앉으시고 아빠는 뭐 하면 되냐면 라이트 마사지, 이제 꼬리뼈부터 손가락 끝을 천천히 위로 들어왔다가 왼손을 하트표 모양으로 사랑을 가득 담아서 등 뒤에 마사지 해주세요. 다시 꼬리뼈에서부터 코로 마시고 내쉬는 숨 엄마의 긴장을 풀어낼 수 있게끔 마사지합니다. 다시 들여 마시고 꼬리뼈 위로 쭉 당겼다가 내쉬면서 엄마의 긴장을 풀어주고 아빠의 스킨십이 엄마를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냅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기 숨 좋아요. 자, 거기서 왔다 갔다 몸도 움직여내세요. 엔 좋아요. 자, 앉아, 짐볼 위에 앉는 게 편하신 분도 계시고 바닥에 앉는 게 편하신 분도 계시겠죠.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다른 자세, 다 산모님마다 편하신 자세가 좀 다르기 때문에 계속 여러 가지 형태로 연습을 하시고 실전에 가셔서는 내가 가장 편한 자세로 하시면 돼요.